안녕하세요. 돈이 보이는 경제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2025년 한국 경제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신 자료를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경제 성장률 전망. 2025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기관마다 조금씩 다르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엔 경제사회국 DESA 2.2%, 국가미래연구원 1.67%, 현대경제연구원 2.2%. 유엔의 전망치가 한국 정부와 다른 기관들의 예상보다 높은 편입니다. 한국 정부는 2025년 실질 GDP 성장률을 1.8%로 전망했죠. 2. 소비자 물가 상승률. 물가 상승세는 점차 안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엔 전망 1.6%, 국가미래연구원 1.47%, 현대경제연구원 2.1%. 2023년 3.6%에서 크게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3. 실업률. 고용시장도 점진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국가미래연구원 2.35% 전년 대비 0.30%p 하락. 현대경제연구원 2.7%. 4. 주요 경제 지표 전망. 민간 소비 소폭 증가 예상. 건설 투자 약 1% 감소 전망. 수출 1.82% 증가 예상. 경상수지 흑자 규모 확대 전망. 5. 경제 성장 동력. 2025년에는 내수가 성장의 주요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질 임금 상승과 금융비용 감소가 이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6. 통화정책 전망. 한국은행은 2024년 하반기부터 기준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에도 미국의 금리 인하에 따라 추가 인하가 예상되지만 인플레이션 압력과 환율 안정을 고려해 신중하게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7. 글로벌 경제 요인. 미국 경제 연준의 금리 정책이 주요 변수. 중국 경제 부동산 시장 안정화 여부. 지정학적 리스크 중동 및 우크라이나 사태 진전. 8. 주목해야 할 경제 이슈. 기술 혁신과 디지털 전환 가속화. ESG 경영과 지속 가능성 강화. 인구 고령화에 따른 경제 구조 변화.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한국 기업의 대응. 결론. 2025년 한국 경제는 완만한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과 구조적 변화에 대한 대응이 중요할 것입니다. 개인과 기업 모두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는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한국 경제 전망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